안녕. 어이, 원래?
아, 죄송합니다. 너무 웃겨서. <laughs> 당신, 일이 많은 겁니까? 아니면 능력 부족인 겁니까?
<laughs> 모두 만나서 반가워. 나라반은 조금 더 연습해야 할 것 같아요. 동화반이 더 잘하는데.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조금 부족한 것 같군요.
기쁨의 왕자이자 기쁨의 계승자. 내 또 다른 이름이다.
호호, 당돌찬 신입이 너란 건가? 꽤나 흥미롭군. <laughs> 재담 실력이 으뜸이구나. 떼끼!
자살을 놀래키면 못 써.
<laughs> 네 죄의 깊이가 궁금하지 않아?
<laughs> 그 얼빠진 얼굴을 보니 안심이 되네.
동화나라는 처음이야. 어머, 깜짝이야.
내가 시오의 특별한 친구라는 건 알고 있지? 우와, 엄청나네! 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아, 그거밖에 안 돼? 아, 이게 뭐야.
누군가를 구원하는 건 못하지만 치료할 수는 있어요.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아, 그냥 제가 그 환자분 진료 볼게요.